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게 세 사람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그들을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소서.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기운을 차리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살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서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극진한 접대 환대의 마음 천사들을 맞이하니 복된 만남이로다.
물로 발 씻게 하고 떡과 송아지 대접하니 사랑의 섬김 아름다운 본이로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되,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더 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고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인의 경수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늙은 몸이라도 생명 주시리라.
메소 사라 두려워서 두리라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사라가 속으로 웃었으나
여호와께서 하시고
의심했으나
하나님은 신실하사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세 사람이 방문하여 약속을 주시니 사라에게 아들 이삭을 낳으리라. 노쇠하고 경수 끊어져 불가능해 보여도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 있겠느냐? 아브라함이 접대하고 사라가 웃었으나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리라. 기한이 이를 때에 돌아오시어 사라에게 아들 주시리라. 극진한 환대로 천사를 맞이하고 약속의 말씀 받았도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 결코 없으시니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전능하신 주님.
능하지 못한 일 없으시도다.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 지키시리.
아들 이삭
기한
이를 때
사라 웃었으나 이루어지라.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살아라가 으시리라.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고 이루시는 주님, 능하지 못한 일 없도다. 전능하신 주님 살아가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